고클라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한번 해볼 게임은 데비우스 던전. 자, 이제 한번 해봅시다. 아, 이게 A가 공격, S가 점프, D가 맵. 아니, 아, 됐다. 아, S가 그거구나. Weapon. 오케이. Potion, 링. 오케이, 좋습니다. 포탈. 그냥 무턱대고 그냥 가서 싸우면 되는 건가? 응? 어! 아니, 피가 얼마나 단 거야? 아, 뭐야. 또 맞았어. 활만 쓰는 게 아니네, 저놈은 또. 어! 안 돼. 하나도 안 맞고 저거. 안 돼! 어? 맵이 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아까하고 좀 다른데? 어, 깜짝이야. 어, 이거 뭐야? 레벨업. 아, 우선 여기 레벨업 하니까 나온다. 제가 지금 힘이 5고 스태미나가 12네요. 그리고 덱스가 5인데 제가 지금 이거 얼마나 주는 거지? 1, 지금 포인트 1 주는 건가? 우선 힘 올릴게요. 힘 1만 주네, 포인트. 레벨업까지 했으면 좋겠다. 레벨업 하면 피 찰 것 같아, 그죠? Nice! 오, 레벨업 하니까 피 찼다. 그러면은 바로 또 무조건 데미지지. 나 이름 컨트롤 좋아졌다. 아이, 미친! 오! 우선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열리는 거 아니야? Yes! 아, 밑에 열리네. 무조건 사야 열리네. 무조건 이거 삽시다. 사고요. 하나하나씩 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뭐 없네요. 이건 뭐죠? 오, 힐링. 50코인 내고 힐을 채우겠냐 안 채우겠냐 그거 같아요. 안 채웁니다. 그냥 뒤질게요. <laughs> 레벨 4.
와, 봤어요? 미쳤다. 와, 나 너무 잘해. 나 벌써 고인물 됐는데 레벨 4에서. 아! 취소. 오케이. Yes. 얘한테 맞으면 안 돼. Nice level up. 아, 다행이다. 그냥 데미지 올리자. 잠깐 고민했어요. 쓸데없는 고민했습니다. 뭐야? 개놀랬다. 아, 이제 이런 것도 있어? 이건 뭐야? 이거 숨으면 애들한테 안 들키나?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약간 그거다. 비밀의 방 같은 거. 이게 힘이 2배 차이 나니까 이거 사자. 이거 사고 Amulet. 오케이, 됐고요. 피를 채울게요. 다 채워주겠죠? 4. Yes. 오, 44 됐어. 좋아. 이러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 다시. 안 돼! 1부터 시작인가요? 아니네? 아, 이렇게 갈 수 있었구나. 와, 보스 있다. 아, 보스 있었네요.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어이, 미친 새끼야. 아이, 미친. <laughs> 안 돼! 근데 아까 나 벌써 패턴 2개를 봤죠? 세 대 딱딱딱 때리고, 창이 날라왔어요. 이것만 봐도 이제 뭐 다 한 거지. 하나, 둘, 셋, 넷. 아! 둘, 셋, 넷. 안 돼! 피해주고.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넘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하고요. 점프합니다. 아, 나이스. 무조건 힘 올리고. 와, 돈 먹은 것 봐. 미쳤다. 이거지. 웨폰. 무기를 바꿀게요. Yes. 오케이, 좋습니다. 아니, 바로 앞에 키가 있다고? 갈 수 있네요. 아니, <laughs> 뭐야, 쟤. 아니. 이거 하나 살까요? <clears throat> 그 다음 덱스네. 150원?
15레벨. 우와, 두 대만에. 아니, 미친 새끼야. 그만둬라. 뭐야? 어? 제가 또 있었나? 쟤 죽은 줄 알았는데? 아! 이러다가 벽 다 부딪혀봐야겠는데? 아, 얘 진짜 존나 아파, 진짜로. 아니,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니, 개! 아니, 누가 달았어? 이거 사요. 삽시다. Yes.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어요. 오케이. 아, 이 새끼. 아, 예. 아, 큰일이다. 아, 미친. 아, 진짜. 야, 800원 모았다. 이거 사구요. 좆된 것 같아. 아! 아, 씨발! 아니, 미친 새끼야. 아씨. 아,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여기서 지금 ESC 누르니까 여기 stat하고 퀘스트 이런 게 나오네요. Continue는 뭐야? 아, 그냥 이거 끝난 거구나. 옵션 뭐 이런 거 stat 나오네. 힘, 그리고 스태미나, 그리고 dex 이렇게 나오네요. STA가 스태미나구나. 아, 스태미나네. 힘인 줄 알았네, 순간. 아, 지금까지 계속 힘으로 봤네. 스태미나네요. 잠깐만요. 이제 보스네요. 저거 하나, 둘, 셋, 넷을 때렸단 말이야. 나 대충 뭔가 감이 왔어.
와! 아, 잠깐만. 아, 뭐야? 이거 맞아. 그냥 맞아. 이건 맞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다음 거 맞아요. 이거 맞으면서 때리는 게 이득이야. 그렇지. 이거지. 아, 너무 쉽고. 아, 저 포 날리는 게 너무 싫다. 아! 좀 센데요? 네, 우선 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세요. 재밌긴 재밌는데 영상 시간이 편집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너무 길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혼자 따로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고바.